또르르 <laughs> 제대로 찍혔어.
유라, 지금 네가 내려가는 계단은 지옥으로 향하는 계단이란다. 머리 자를 건데 괜찮아? 머리가 아니라 머리카락.
유리 머리 머리카락 자를 거야. 우리 유리 머리카락.
오늘도 분노유리 보여줄 거야? 안녕하세요. 어? 저랑 머리 자르셨던 분 맞나요? 저, 어, 머리 염색하셨네요? 어, 어, 영혼의 듀오. 얘 더벅머리 돼가지고 왔어요.
아, 애기, 애기 자르는 거예요?
네.
아. 어, 요거, 요거만 하고, 하고 티비 보고 있어.
해야 돼, 해야 돼. 갑자기 내일 그 어린이집을 새로운 데로 가거든요. 좀 이렇게 좀 세, 어, 좀 세련돼 보이는 애로.
바, 네, 바짝 자르지 말고 한 번, 한 번 더, 예.
예.
훈남 스타일로 거의 여자애들이 많다 그래가지고. 예, 예. 약간 머리빨 좀 세워주시면.
어, 유리 할 수 있어. 일어나 봐.
이 정도 아닌데.
유리야, 유리 아픈 거 아니야. 아픈 거 아니야. 할 수 있어. 우리 유리 할 수 있어.
저녁에 와야겠어. 잠을 잘 자겠는데? 이거 아이씨라 그러는 거 같은데? 아이씨, 아이씨. 누구한테 배웠어? 엄마한테 배웠어?
오빠가 엄청 우는구만. 오빠를 찾으러 가볼까? 오빠를 찾으러 가볼까? <laughs> 거의 초토한데. 이 정도, 아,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들,
사람 됐어. <laughs> 카메라 못 보이. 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잘 커요.
다음은 너다. 얘 진짜 힘들 거야, 오빠. 진짜 유리보다 힘들어, 살살.
기억이 남는 게야.
기억이 나는 게야.
어, 울어. 눈물 눈물 보여줘 눈물.
또 울어. <laughs> 제대로 찍혔어. 안 싸워. 어, 서러워. 어, 서러워. 어, 분해. 아이, 분해. 분해. 아, 이 엄마 아빠가 이 머리를 자르겠어. 분하지.
유라, 유리도 너무 이뻐졌다. 유리 사람 됐네? 유라 다 울었어? 넌 눈물 한 방도 안 흘려. 체력 체력 다 빠진 유리. <laughs> 저 멍 때리는 거 봐.
침 파졌나 봐. 어떡해.
<laughs>
낮잠 잘 자겠고. 우리 딸은 이미 뻗음. <laughs> 귀여워.
둘 다 지쳤어. 너무 울어가지고.
어, 너무 귀엽다. 누워버린다, 야.
야, 자지마. 우리 없게. 집에 가서 같이 자.
아유.
너 진짜 집에 가서 같이 자. 우리 없게.
너무 귀엽다, 우리 애들. 아유, 사랑둥이죠?
아윤이는 진짜 어떻게 잠들었는지 모를 정도로 그냥 바로 기절.
어, 그냥 바로 잠들었어. 저희 애기들, 우리 이쁘게 머리 자르는 모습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아유!
일본 애기 같아요. 땀을 너무 흘려가지고.
수사랑, 수사랑. 아이고, 이뻐라. 이런 모습. 첫째는, 안녕하세요. 인사해. 유라.
역시 남자는 머리빨이다.
그렇지. 아이고, 이뻐라. 우리 고생한 노력이 있었습니다. 오늘 머리 자르는 우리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